공헌이익 손익계산서와 전부원가계산 손익계산서가 주어져 있습니다. 이 공헌이익 손익계산서는 변동원가계산 손익계산서를 말하죠. 변동원가계산 손익계산서 그리고 전부원가계산 손익계산서가 주어져 있는데, 지금 총액만 주어져 있고 구체적인 세부 내역이 주어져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세부 내역을 구해 봄으로써 문제 요구사항에 답을 할 수가 있, 있죠. 그래서 세부 내역을 한번 변동원가 계산, 전부원가 계산 그 세부 내역을 한번 구해 봅시다. 자, 지금 각각 계산되어 있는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총액은 그대로 손익계산서 칸에 쓰시면 됩니다. 이거는 동일하니까. 자, 구체적인 세부 내역을 한번 구해 봅시다. 제품 판매 단가가 천오백 원이라고 주어져 있기 때문에 판매 단가 천오백 원을 알 수가 있죠. 천오백 원. 자, 매출액은 판매량 곱하기 판매 단가이므로 매출액 백이십만 원을 판매 단가 천오백 원으로 나누면 팔백 개가 나오는데 이 팔백 개가 판매량이죠. 그래서 팔백 개 판매량, 판매 단가 천오백 원 곱해서 매출액입니다. 자, 그리고 변동원가나 매출원가나 다 판매된 제품의 원가만 다 비용화됩니다. 그래서 매출원가도 판매량에다가 단위당 원가를 곱하고, 변동원가도 생산이 됐어도 판매되지 않으면 비용화되지 않죠. 그래서 판매량에 단위당 변동원가를 곱해서 변동원가 총액이 나옵니다. 비용화되는 변동원가 총액. 자, 따라서 판매량 팔백 개를 가지고 계산하면 지금 총액은 주어, 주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 단가를 각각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 단가는 단위당 변동원가입니다. 단위당 변동원가. 즉 변동 제조가, 변동 제조원가와 변동 판매관리비가 더해진 금액이죠. 여기 단가는 전부원가 계산에 의한 제품 단위당 원가가 되겠죠. 자, 그리고 또 문제에 주어져 있는 자료가 고정 판매관리비가 구만 사천 원 주어져 있기 때문에, 자, 고정 판매관리비 구만 사천 원 주어져 있기 때문에 고정원가 총액에서 고정 판관비를 빼면 나머지 이 금액을 알 수가 있죠. 이 금액이 바로 뭡니까? 고정 제조간접원가 총액이죠. 자, 그 다음 판매관리비 총액 구만 사천 원 주어져 있기 때문에 판매관리비 십오만 원에서 고정 판매관리비 구만 사천 원을 뺀 나머지 금액이 변동 판매관리비겠죠. 자, 근데 변동 판매관리비는 판매량 아까 계산 팔백 개 곱하기 단가니까 결국 단위당 변동 판매관리비가 칠십 원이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계산한 여기 단위당 변동원가가 오백칠십 원인데 이 한만 구했었죠, 아까. 단위당 변동 판매관리비가 칠십 원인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결국 나머지 오백 원이 뭐예요? 나머지 오백 원이 단위당 변동 제조원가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단위당 변동원가 오백칠십 원 중에 변동 판매관리비는 칠십 원이고 나머지 오백 원이 단위당 변동 제조원가라는 것이죠. 자, 문제에서는 전부원가 계산에 의한 기말 제품 재고액을 물어봤습니다. 전부원가 계산 기말 제품 재고액. 그래서 기말 재고 수량을 알아야 수량 곱하기 단가는 금액이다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전부원가 계산에 의한 제품 단위당 원가는 아까 천백칠십이 원이고 구했기 때문에, 이것을 구했기 때문에 기말 제품 수량만 알면 바로 전부원가 계산에 의한 기말 제품 재고액이 나오죠. 그래서 기말 제품 어, 수량이 얼마인지를 모릅니다. 지금 기초 재고가 없기 때문에 당기 몇 개를 생산했는지를 알면 판매량이 팔백 개이므로 기말 재고 수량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당기 생산량을 알아야 되는데, 당기 생산량은 아까 우리가 계산한 전부 원가 계산에 의한 제품 단위당 원가 천백칠십이 원 이걸 가지고 계산합니다. 자, 전부 원가 계산에 의한 제품 단위당 원가는 이 천백칠십이 원은 변동 제조 원가에 단위당 고정 제조 간접 원가를 더해서 구한 금액이죠. 그런데 변동 제조 원가는 아까 단위당 오백 원 여기서 구했잖아요. 그래서 오백 원 여기서 구한 금액을 대입하고, 그 다음에 고정 제조 간접 원가 총액은 아까 여기서 구했죠. 육십칠만 이천 원 대입하고, 이것을 생산량으로 나눈 것이 단위당 전부원가 계산에 의한 제품 단위당 원가인데, 따라서 생산량을 X라고 놓고 구하면 생산량 천 개가 나옵니다. 자, 결국 기초 제품은 없었고 천 개를 생산했는데 그 중에 팔백 개를 팔았으므로 기말 제품 수량은 이백 개죠. 그래서 이백 개의 전부원가 계산에 의한 제품 단위당 원가 천백칠십이 원을 곱하면 전부원가 계산에 의한 이백 개의 재고액이 나오죠. 기말 제품 재고액 이삼사사공공. 그래서 답이 오 번입니다.